스님을 따라해 봅시다. 이십일 세기를
이십일 세기를 새롭게, 바르게, 빛나게
새롭게, 바르게, 빛나게, 문수의 빛으로, 탄생한, 우리는, 무한부처, 무한한 빛을,
문수의 빛으로 탄생한 우리는 무한부처, 무한한 빛을
무궁무진하게, 가져다 쓰는, 우리는, 무한부처
무궁무진하게 가져다 쓰는 우리는 무한부처입니다.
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아, 관세음보살님의 대비주에 아, 의지해서 어, 신묘장구 대다라니 나모라 다나다라 야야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깨달음의 빛의 길에 영차 영차 열심히 진짜 한국 불교가 전 세계를 대표해서 지금까지 온 Happy New Korea, Happy New World 모든 그 칠십억 인구까지 다 행복하게 지금까지 어, 기도로 우리가 공덕을 쌓고 복덕을 쌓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우리가 음, 그, 어, 부처님이 어, 탄생하신 이래로 지금까지 진짜로 아, 뭔가 그 빛에, 깨달음의 빛에 의지를 해서 지금 이천십구 년, 아, 이천오백 년 전에, 그 전에도 원래 원래 부처님이 계셨죠. 네, 이천오백 년 전에 고타마 시탈타 부처님의 탄생으로 이 수많은 그 인연들이 다 성불을 하면서 지금은 성취를 해왔어요. 부처님의 그 이름이 고타마는 성이고 시탈타, 시타르타 그 뜻이 뭐라고 했죠? 이미 성취되어진 자. 모든 것이, 자, 스님하고 같이 해봅시다. 오른손을 들어보세요. 다, 성취되었다.
다 성취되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밀법에 오면 북방의 미묘성불 부처님을 만나시게 되는데, 수미산에 이제 주불은 미묘성불 다 성취되었다. 수미산에 들어서면 이미 다 성취되었다. 그걸 이천오백 년 전에 고타마 시탈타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깨달으신 거예요. 금성 샛별을 보고 어떻게 됐나? 스님을 따라해 봅시다. 스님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따라해 보세요. 본 정신이 돌아왔다.
본 정신이 돌아왔다.
<laughs> 여러분, 본정신이 돌아온 거야. 깨달음이라는 게 뭐냐면 부처님이 그때 그냥 본정신이 돌아온 거라니까. 제가요, 부처님의, 저는 이제 어, 늦게 출가를 했죠. 서른다섯 살인가. 하여튼 출가를 해서 지금 그러면 어, 육십이어서 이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으네요. 동희 스님은 그 만다라 수행을 통해서 부처님을 만나게 되는데 그냥 쉼없이 쉼없이 막 정진 정진 정진. 똑같은 오늘이 없었어. 똑같은 내일도 없고 똑같은 어제도 없었어. 매일매일 법륜바퀴가 부처님한테 아, 의지를 해서 매일매일 새롭게 바르게 빛나게. 왜? 흔들, 흔들릴 시간, 흔들리면 뭐지? 흔들리면 떨어지니까. 어디에 붙어서 왔느냐 하면 부처님한테 붙어서. 그 어떤 주변에 육도윤회 아기, 축생, 인간, 응? 아수라, 신, 여러 뭐지 육도가 다 있지만 육도가 어디에 있다 그랬죠? 사람한테 다 있는데 그 사람을 만나는 모든 경계에서 어떤 사람은 마귀 같은 사람, 동물 축생 같은 사람, 인간 같은 사람, 신 같은 사람, 부처님 같은 사람, 재벌 같은 사람, 도둑놈 같은 사람, 착한 사람, 멋있는 사람, 어? 다 아름다운 사람, 많은 많은 경계를 만났지만 스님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아, 내가 누구한테 붙어 있었나? 부처님한테 붙었다. 그래서 스님이 요즘 소원풀 티비를 하는데 이 우주의 법계의 성질은 풀이다. 모든 시스템은 풀로 돌아가는데 여러분 생각에 말에 뭐가 어디에 붙느냐. 그래서요, 스님이 이 그 기도를 하면서 공부를 하고 출가를 해서 강원에서 공부도 하고 또 삼인이계를 받고 비구니계를 받고 또 스님은 또 밀법을 하니까 밀법에 와서 만다라 성전을 구축을 하면서 수많은 불자들을 만나면서 기도를 보고 많은 가정의 기도를 하다 보니까 아, 절에 와서 뭐지 절에 와서도 이렇게 막걸리 산신님이나 이렇게 도량에 이제 뭐지 그 막걸리 공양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술이 붙더만. 왜 스님이 이 나무를 벨 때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목신한테 예우를 한다고 나무 목신한테 술을 부었어요. 그런데 그때 술 신이 순이보살님한테 붙었어. <laughs> 그래가지고 순이보살님이 뭐지? 계속 술을, 이게 우리 말로 뭐라 그래? 그분이 왔다 그러잖아. <laughs> 그런데 진짜로 과일 공양 많이 하시는 분들은 보면 과일이 붙었어. 과일이 뭐야? 꽃이 피면 자손들이 잘 되더라고. 어? 그리고 돈을 많이 공양하시는 분들은 확실히 부자들이야. 돈이 많이 뭐지? 사업이 잘 돼. 그리고 촛불을 뭐지? 붙이는 분들은 보면 진짜 그 앞길이 밝아져. 그리고 연, 오늘 초파일이니까 연등에 이름 붙이잖아요. 연등에 진짜 불을 붙이면 꽃이 펴요. 자기가 하는 일에. 왜? 꽃이 피면 열매가 맺는데 수미산에는 오면 여러분들 무슨 꽃이 핀다? 수미산 연꽃이 피면 뭐가 열린다? 다이아몬드. 수미산에서는 모든 것이 다 성취되었다. 우리가 영화도 가수들도 진짜 아주 명가수들 유명한 스타들은 뭐야? 다이아몬드 상을 주잖아. 음반도 그런 것처럼 대우주의 가장 강력한 상이 다이아몬드 상인데 수미산에 기도를 붙이면 다이아몬드 다 성취되었다. 그게 누구의 수인이라고? 미묘성불 부처님. 그래서 스님이 여기까지 용감하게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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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달려왔는데 어느 순간인가 어떡하지? 죽을 것 같은 순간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경제적으로 스님은 매일 새로운 일을 하고 매일 전시회니 뭐니 전 세계적으로 다니면서 이 도량도 또 조그만 도량이 아니라 만다라 도량이니까 어? 돈도 일억이 있어도 십억이 있어도 <laughs> 천만 원이 있어도 뭐가 있어도 계속 새로운 걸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 계속 계속 해야 되잖아. 그렇지만 부처님을 보고 가면서 이십일 세기를 밝히는 깨달음의 만다라 도량을 유리궁전을 지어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은 돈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모든 육도를 건너서 부처 경계가 돼서 모든 부처를 만들어내는 동희 스님이 될 때 그게 가능한 거예요. 그냥 돈 있으면 뭐 집 짓는다고 절이 될 것 같으면 그런 절은 당대에도 못 가요. 여기는 만다라라는 것은 대우주의 자궁, 우리가 죽어도 다시 여기에서 환생 환생하는 도량이기 때문에 스님은 끝까지 끝까지 그냥 help me 부처님. 아침에 나도 모르게 새벽 세 시면 여기 귀에 소리가 들려. 스님 안 일어날까 봐. 스님 그러면 춥고 힘드니까 방 안에서 막 또 예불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삼배하는 거야. 부처님 감사합니다. 부처님 고맙습니다. 신통장이 내 옆에 자다가 깜짝 놀래. 스님은 자다가도 왜냐하면 답이 고맙습니다에 다 성취되었다에 붙어버리는 거지. 그 경계를 가져다 쓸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끝까지 끝까지 가는데 어느 순간인가 어떡하지? 죽을 것 같았어. 너무너무 매일매일 즐겁지만 어게차게 너무너무 힘든 걸 획 도니까 그때 돌더만 그때 본정신이 돌아와요. 여러분 그때 그, 그 경계를 넘어설 수 없는 그 경계를 수행해가지고 딱 넘어서니까 기도 기도 우리가 끝까지 이먹고 어? 끝까지 들고 진짜 은산철벽에 그 하나 배수진을 치고 끝까지 붙어버리니까 있잖아요. 끝까지 붙어버리니까 붙더라고. 딱 부처님한테 딱 붙으니까 어떻게 돼? 획 돌아. 본정신이 본정신이 확 돌아왔어. 그런데 뭐야? 그 자리지. 본정신이 돌아와서 그게 부처가 재탄생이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절에 와서 지금 쉼없는 기도, 태어나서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 백 년을 살아도 바깥 경계에서 부처님 도와주세요, 하느님 도와주세요, 엄마 도와주세요, 아빠 도와주세요, 우리 아버지가 재벌이야, 우리 아버지가 왕이야, 다 소용없어요. 바깥 경계에서 도와주세요, help me. 바깥 경계에서 백억, 천억 유산을 내려도 그거는 지 그릇이 안 되면 허망할 뿐이고 오히려 그 돈이 잘못돼서 사람을 상하게 하고 음, 음? 병들게 하고 그런 거 많이 보죠, 여러분.
네.
바깥 경계에서는 그 어떤 노력과 이런 걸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노력, 여러분이 돈을 벌고 열심히 기도하고 보시를 하면서 끝까지 부처님한테 붙는 거야. 생각이, 응? 말이, 이 몸이 그냥 빛나는 업, 자기 업장이 그냥 계산하지 말고 그냥 부처님한테 획 붙어버리잖아. 딱 붙어. 딱 붙으면. 근데 그게 그냥 보통 때는 그냥 그냥 아이 내가 좀 절에 보시 좀 했지, 기도 좀 했지, 내가 뭐 공양 좀 했지, 내가 더 했어, 그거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요. 요번에 내 몸 이 육신을 가지고 있을 때요, 부처가 뭐예요? 이 세상의 우주의 가장 강력한 빛의 존재야. 빛에 부처 없는 곳이 없어서 그 빛에 여러분이 접속이 되는 거야. 하나로 딱 붙어버려야 돼. 왜냐하면 그 어렵고 힘들 때 거기서 손을 놓는 게 아니고 그때 그냥 계산 속에 그냥 띵그르르 지자리로 지꼬라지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그때 한 경계. 왜? 어차피 스탑은 없으니까 계속 가야 되는데 뒤로 멈추거나 스탑하면 안 돼. 그때 부처님한테요 한 발 탁 붙어봐. 아주 힘들 때가 고통 없이는 여러분 성취가 없어. 좀 뭐 한 달에 한두 번 절에 가서 뭐 한다 그게 아니야. 여러분들이 절에 가고 안 가고도 중요하지만 있는 자리에서부터 부처님한테 오늘부터 뭐라 그랬어? 나는 무한의 부자, 무한한 빛을 가져다 쓰는 무한의 부처로 탄생해야지. 매일 쓰고 없는 유한의 경, 감옥에 갇히면 안 되는데 여러분들이 수미산까지 오면은 이제 어떻게 돼? 본정신이 돌아오는 거예요. 이쪽 수미산 안쪽에서 여러분이 바깥에서 노력을 하는 게 아니라 바깥에서 열심히 하다가 한번 절에 가는 게 아니라 절에서 열심히 하면서 집안에, 가정에, 사회에, 나, 나라에 여러분들이 부처를 통해서 돈도 벌고 사랑도 하고 자손도 예쁘게 조상님도 황금해탈, 나도 부처로 앞으로 다음 세상도 자유자재 부처로 돌아가야 돼요. 그래서 스님이 지금 이런 얘기가 여러분 이제 일파만파 전 세계로 나갈 거예요. 어, 제 가족들이 이제 뉴욕에 있는데 어, 제가 보면 가장 제도하기 힘든 게 가장 가까운 사람 같아요. 어? 가장 왜 뭐지 등잔 밑이 어둡다고. 하지만 이제 저희 가족들이 부처님 법을 그렇게 왜 누나가 언니가 딸이 중이 되고 스님이 돼서 저렇게 사는가 그냥 생각했던 게 본정신이 돌아와서 여러분 스님이 왜 여러분들이 이쪽 경계가 아니라 스타나 성공하는 사람들은요 끝까지 가서 획 돌아버려요. 안에, 안으로 들어와 있다고. 여러분 문고리는 안에 하나 있대. 황금문을 여는 문고리는 안에 있어. 자기 안에서 여는 거야. 여는데 그 방향이 전도망상된 걸 바로 하는 게 부처님 법인데 여러분이 오늘 그 자기가 끝까지 가는잖아. 그러면 왜? 스님이 내가 혼자 뭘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제가 사문이 되어서 소승이 이 대자 대비 부처님의 법을 가지고 Happy New Korea, Happy New World 모두를 무한부처로 탄생시키겠습니다. 중생을 건지겠습니다. 발원이 바르게 그대로 정진하니까 어떻게 됐어? 그냥 이쪽 경계에서 붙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붙은 게 아니라 어떻게 돼? 그 마음은 대원은 누구의 원이야? 부처의 원이기 때문에 부처의 원이 확실해져 버리면 부처와 딱 붙었다. 획 돌아가더니요. 본정신이 딱 돌아온 거예요. 깨몽!
어, 그리고 딱 앉아서 하는 일, 생각, 말, 힘은 파워가 틀려요, 여러분. 여러분들 그 경계가 바꿔야 스타도 되고 부자도 되고 어? 부처도 되고 다 성취되었다. 여러분 이제 다 됐어. 스님이 되는 방법을 너무너무 쉽게 다 알아버렸어. 그래서 보니까 지금 이 세계가 여태껏 관음이 쌓았던 복도, 우리가 지었던 돈, 집, 건물, 돈과 능력과 사업과 세상 모두 이 멋진 아름다운 걸 빛나게 다시 성취시키는 거는 자비가 극에 달하면 지혜라. 지혜 없는 부처는 없어요. 지혜로 부처가 탄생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수미산에 와야 부처가 된다. 동휘스님이 감히 뭐 우리 절에 와라 이 얘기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모든 경계는 자꾸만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그게 답이기 때문에 수미산에 와서 차원 상승해서 여러분들이 부처에 딱 붙어서 이 바깥에서 안의 경계로 획 돌아가지고 본정신에 딱 붙어서 하는 일과 노력과 사랑과 자비가 지혜가 대한민국을 새롭게 하고 칠십억 인구를 다 구제합니다. 여러분 조그만 바, 바깥 경계에서 아무리 돈과 약으로 땜빵 땜빵 같은 거 단어 쓰면 <laughs> 그 뭐지? 그게 아니고 스님이 얘기하는 거 여러분 조금 알아듣겠죠? 여러분들이 이제 진짜 그 맛을 봐야 돼. 부처의 맛을. 그게 본정신이야. 이 본래 부처라 그러잖아. 저거 뭐지? 정신이 어디서 돌아다녀 그러잖아. 쟤 이제 본정신 돌아왔나 봐. 어? 그런데 진짜 여러분 본정신이 딱 돌아오잖아. 그러면 부처에 딱 붙어버려가지고 돈이 붙고 사람이 붙고 일이 붙고 하는 대로 말이 붙는 대로 기도. 왜 동휘스님 기도하면 잘 돼? 여러분들이 그 말의 파워가 빛이 왜? 여기서 저거 어떻게 저 구멍에 어떻게 맞출까? 무슨 뭐지? 골프 선수가 저 공에 어떻게 맞출까? 아니에요. 진짜 열심히 해서 경계가 안으로 안으로 획 돌아 붙은 애들은 이리 치나 저리 치나 왜요? 그 에너지가 거기하고 연결이 돼 있거든. 우주 법계와 연결이 돼 있어서 뒤로 던지든 뭐를 던지든 화살을 과녁을 맞추는 게 아니라 동휘 스님이 쏘는 화살은 여러분 수미산에 와서 여러분들이 수행하면서 쏘는 화살은 다 명중. 왜? 빛의 화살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저기 뭐 관역 어떻게 백 미터 천 미터가 아니라 여기서 쏴도 대우주의 법계의 에너지가 이미 여기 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턱 던져도 대우주의 저기 은하수 은하계 십차원까지 그냥 꼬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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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되는 거지. 그냥 우리가 이래도 저래도 다 되는 놈 있잖아요. 그게 부처예요. 여러분 이제 진짜 해봅시다. 여러분들이 스님이 진짜 아, 이, 이 뭐, 여러분들이 부처의 맛을 알면 이 무궁무진한 경계에 부처님의 법을 얼마나 얼마나 하루하루 행복하고 멋있는지 몰라. 그거는 생사를 넘어선 얘기야. 여러분들이 뭐 가다가 죽든 살든 이게 문제가 아니야. 그 맛에 여러분들이 알면서 돈도 벌고 열심히 기도도 하고 절도 오고 어? 노력도 하고 부처도 되고 수행도 되고 재벌도 되고 왕도 돼보고. 그래서 요번 이십일 세기에 여러분들이 아주 진짜 멋지게 한번 살아봐야지. 이 몸이 있을 때, 그죠? 뭐 죽어서 나중에 부처 되는 거 절대 아니에요. 음과 양, 마음과 정신과 몸이 합덕, 천지 합덕할 때 새로운 부처가 탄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몸도 건강하게 하고 마음도 빛나는 오늘은 이십일 세기 수미산 적멸보궁 여래사에서 동휘 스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소원풀이 돼서 대자유인으로 다 성취되었다. 우리는 전 세계를 행복하게 하는 깨달음에 빛나는 수행자로 전설이 되었다.